철종의 시대 조선 말기의 굴곡진 역사. 오늘은 조선 말기의 중요한 변곡점을 이룬 철종의 시대를 탐구해보겠습니다. 그의 통치와 이로 인한 변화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1. 철종의 등극과 초기 통치. 드라마 철인왕후를 보았다면 더 이해하기 쉽겠지만 철종의 왕위를 오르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순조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순조는 조선의 23대 왕으로 그의 통치 기간은 정치적 불안정과 외척 세력의 강화가 두드러졌던 시기였습니다. 순조의 장남인 효명세자는 젊은 나이에 사망했고 그의 아들인 헌종이 어린 나이에 왕위를 계승했습니다. 순조와 헌종 사이의 갈등은 주로 왕위 계승 문제와 왕실의 권력 구조에서 발생했습니다. 순조는 왕위의 안정적인 계승을 위해 자신의 손자인 헌종을 세자로 책봉했지만 이는 왕권 약화와 외척 세력의 강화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안동 김씨와 풍양 조씨 같은 몇몇 가문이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헌종의 통치 기간 동안 외척 세력의 간섭이 더욱 심화되었고 이는 궁중 내부의 정치적 긴장을 증폭시켰습니다. 외척의 간섭은 왕권의 약화뿐만 아니라 국가 운영에 있어서도 여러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그러던 중 철종은 헌종의 사촌이자 순조의 손자로 헌종이 자식 없이 사망하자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당시 정치적 상황에서 왕위 계승은 매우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왕실 내부의 권력 다툼, 외척 세력의 영향력, 그리고 정치적 불안정이 철종의 등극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철종의 등극은 왕실 내부의 정치적 불안정을 해결하는 한편 외척 세력의 영향력을 다소 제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철종은 왕위에 오른 후 내적 안정과 국가개혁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노력은 외척 세력과 보수적인 사대부 계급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철종의 통치 기간 동안 여러 개혁안이 제시되었지만 이들은 대부분 실질적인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철종의 초기 통치는 조선의 정치적, 사회적 불안정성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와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2. 흥선 대원군의 등장과 변화. 흥선 대원군, 즉 이하응은 철종의 조카인 고종의 아버지입니다. 그는 나중에 1863년 고종의 즉위와 함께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흥선 대원군은 철종시대에 등장해 철종이 외척 세력들과의 힘겨루기에서 힘겨워할 때 외척 세력과의 긴장을 해소하고 중앙집권적인 국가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많은 개혁을 추진했으며 이러한 개혁은 조선의 정치, 사회, 문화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개혁으로는 토지제도의 개혁, 국방 강화, 외교 정책의 변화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강경한 개혁은 전통적인 귀족과 사대부 세력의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조선 사회 내부의 긴장과 갈등을 증폭시켰습니다.
3. 외국과의 조약과 그 영향. 철종시대의 조선은 국제정치의 큰 물결 속으로 진입했습니다. 특히 1876년 강화도 조약은 조선의 큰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이 조약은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되었으며 조선의 문호를 개방하고 일본에게 불평등한 무역 특권을 부여했습니다. 강화도 조약은 일본과의 무역을 허용했고 인천을 개항하여 외국 선박의 입항을 허용했습니다. 이러한 개방은 조선에게 국제무역의 기회를 제공했지만 동시에 외국의 정치적, 경제적 영향력을 증대시켰습니다. 더 나아가 이 조약은 조선의 근대화와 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강화도 조약 이후 조선은 다른 서양 열강과도 조약을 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과의 조약인 1882년 체결된 조미수호 통상조약은 조선이 미국과의 외교관계를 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이 조약은 무역과 친선을 증진시키고 조선에 대한 미국의 보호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조약들은 조선에 대한 외국의 영향력을 더욱 확대시켰고 내부적으로는 개혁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선 사회의 전통적인 구조와 가치관에 도전을 가하며 근대화의 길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4. 철종의 개인적 취미 시와 음악. 이 모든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도 철종은 문화에 대한 깊은 사랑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와 음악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여러 시를 직접 창작했습니다. 이 시들은 그의 정서와 사상을 반영하며 조선 궁중음악의 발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철종의 문화적 취향과 관심은 그의 통치 스타일과 개인적 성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5. 철종시대의 유산과 현대사회의 반영. 철종의 통치와 그의 개혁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 역사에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시대는 조선의 근대화 과정과 서양과의 첫 접촉이라는 중대한 역사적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철종시대의 정치적, 사회적 변화는 현대 한국 사회의 기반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으며 그의 문화적 취향과 예술적 관심은 한국 전통 예술의 보존과 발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우리는 철종시대의 중요한 사건들과 그 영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그의 통치는 조선의 역사뿐만 아니라 현대 사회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적 이야기를 통해 과거의 교훈을 되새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